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이태원 단독주택을 228억 원에 매입한 84년생 여성이 있습니다. 40세 초반의 이 젊은 여성은 근저당 없이 이건희 회장의 주택을 매입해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이 집은 고 이건희 회장이 직접 거주했던 상징적인 공간입니다. 이태원 언덕 중턱에 자리 잡고 있으며 삼성가 친인척들과 함께했던 역사적인 장소입니다. 1976년에 지어진 이 주택은 1073평의 대지에 497평의 연면적을 자랑합니다. 집을 매입한 여성은 바로 태화홀딩스의 강나연 회장입니다. 이번 매입은 강나연 회장과 그녀의 11세 자녀가 함께 진행했으며 85%의 지분을 강 회장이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전액 현금 거래로 이루어진 이 사건은 시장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. 강 회장은 1984년생으로 해외 유학 후 2013년 태화홀딩스를 창립하여 에너지 및 철강 트레이딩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. 그녀의 남편인 니콜라 셰노와의 가족 구성 또한 이 사업의 지속 가능성과 상업적 네트워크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전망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 강나연 회장의 매입은 단순한 부동산 거래가 아닌 그녀의 사업적 비전과 경영 철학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사건입니다. 태화홀딩스의 신뢰성과 성장성을 강조하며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. 이 거래는 부동산 시장의 한 축을 흔들 수 있는 중요한 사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